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르신, 오늘이 며칠이냐면은 짜잔 보세요.
예. 음.
요거 뭐라 해놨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음, 다 갔네.
이제 시월 달이 다 가고 십일월 첫날이에요. 오늘이.
음,
오늘 십일월 첫날이니까 우리가 달력을 한번 그려봐야 되겠어요, 어르신.
음,
요 보시면 십일월 달에는 이 나락이 벼가 이렇게 다 익었어요.
아, 어,
익고 참 이 나락을 이렇게 비는데 참 기쁜 얼굴로 쳐다보고 있지요.
응, 응, 응,
산천초목이 이렇게 새파랗고 하늘이 구름도 있고 고추 잠자리도 날아다니고 어르신들이 이렇게 십일월을 표현을 하는데 달력을 예쁘게 색칠을 해보세요.
응, 그렇지.
색칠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달력의 숫자를 이따가 채울 거예요.
응, 아하,
어르신들 보시면 이렇게 어르신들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어르신들이 이렇게 가을, 가을 배경을 해갖고 싹 채워보세요, 어르신들.
음, 음, 음,
예.
이게 너무 많이 나와가 있다. 좀 잡아 넣어 있어. 이거랑 꽈서.
어,
희한하고
음.
아, 희한하구만.
아이고, 언제 이렇게 육십 년대 안
그 세월이 가니까 참.
세 번째. 식, 식당, 식당. 색칠 예쁘게 해보세요. 형태 아저씨 한번 보세요.
어르신, 모자는 좀 밝은 색으로 하면 더 이쁘겠지.
자, 우리 여기 놔둘게요. 어시고 다 됐죠?
아, 맞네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예.
다 익히네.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노란색 나라가
어르신, 저는 또 다른 색을 하면 더 이 추수를 하는 건데 끝만 오면 즐겁게. 이 농부가
아,
이래갖고 언제 땄어? 필생 어르신.
요즘은 산은 단풍이 들어가.
이게 나락이네요, 나락. 벼, 벼.
모자는 무슨 색깔이야? 모자는 요 어르신도 옷하고 이 덧집하고 똑같이 칠해갖고 사람이 시커니 멍들어 보면
일어나봐요. 잠깐만 어르신.
이거를
팔땡이는 또 다르지. 팔은 시커멓게 탔어.
안 돼.
왜?
이게
예.
어르신 파마폰이한테 좀 쉬세요.
이거 노란.
칠해보세요. 오랜만에.
지금 아직 칠하고 있네.
오랜만에
됐어, 이제 그만.
노란 색깔로 해야 돼, 노란 색깔로.
모자는 뭔 소리지?
한 장 내려가도 파란 장 내려가도.
지금 배가 이거가
요 나락이 왜 있는데 여기에 한 거 칠해봐요.
이가 노란 거
배는 놔두고 딴 색깔 하라고. 어르신은 벼가 왜 이렇게 시커멓게 탔어요? 벼가 가을 되면은 이거는 또 시커멓게 타는 것 같다.
딱지까지.
아?
딱지까지.
이거 어르신 요만한 거 있잖아. 오른쪽 귀는 조그만 거.
그 노란색 좀 주세요.
이거 너무 새까맣다. 그래.
요거는 다 해놨고.
이렇게 색깔이가 이래. 나락이 우리가 밥이 나나, 나락이 쌀 나무잖아, 그죠? 가을에 나락이.
안 됐나?
이건 뭐고?
어르신 안 하시네.
이거는
어르신, 어르신, 봅시다.
네, 요거는 까만 거고, 요거는 빨간 거고, 요거는 파란 거고.
뭐 쓰라고 언제 쓰?
지금 요것도 안 하고 지금 그거 하는 때가
이렇게 색칠을 다 하셨으면 농부가 그 별을 하나큼 지고 환하게 웃고 있어요.
응. 음.
어르신들이 예쁘게 색칠해 주셔갖고 이제는 십일월 달력을 채울 건데요.
음. 음.
어르신들 보시면 여기 일, 이 다음에 숫자가 빠져 있죠. 요 빠진 숫자를 어르신들이 채우시면 되는 거예요.
맞았네. 예.
달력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일요일은, 일요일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밑에 빨간색으로 쓰시고 토요일은 파란색으로 쓰시고 중간에 월, 화, 수, 목, 금은 까만색으로 중간에 숫자를 채우시면 되는 거예요.
야. 음. 야.
그래서 십일월 달 달력을 완성해 보세요.
음. 음.
저 이 다음에 뭡니까?
예. 삼.
그러니까 삼을 쳐주세요. 이거 갖고 검은색 갖고 그 평일이니까.
이 큰 거 가지고.
아니 그거 갖고 서지는 삼 써봐요.
그럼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아이고 참 이쁘네요.
<laughs> 못 냅니다.
응? 아니 사가 있으니까 여기.
사, 오.
어, 오 적어봐요.
이건 놔두고.
어, 그렇죠. 오.
어, 어, 이거 근데 상황 내가 이 써놨다.
왜냐면 토요일이라서 파란색 했는데 빠진 데를 칠하는 거예요.
잘못돼. 어, 뭐,
이 다음에
그거 보내라고.
요, 하고.
일, 이, 그다음에 뭐?
이거 삼은 아무것도 없는데,
사, 오.
네, 삼.
까만 걸로 써야지. 까만 걸로.
십일.
아니요. 까만 걸로 쓰고.
오 써야지.
오 써야지. 오. 예.
그 요거는.
평일에는
빨간 거.
올해는 어르신 십일월 달은 삼십 일까지 있어요.
그거 쓰면 됩니까?
이십육, 이십오, 이십육,
이거 뭐 이렇게, 아, 이십육.
이십육이 저기
이십,
아니,
팔, 팔.
빨간 거 빨간 거.
아,
팔.
그다음에
이십 맞죠?
아,
구, 십, 십일,
예.
팔.
십일, 일 두 개.
이십, 이십, 이십칠.
음. 음, 오 했고 팔 요거 검은 걸로 적어주세요. 어, 그렇죠. 적어줘. 네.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일하고 육 다시 한번 더. 사, 언니 사. 어, 같이 적어주면 따로 적어. 예. 그 다음에 이십육 언니 한번 적어줘.
네?
힘들어요?
음, 잘했네, 어르신.
됐어요. 그래.
여기는
이복선 언니 한번 적어봐요.
아이고, 잘 쓰시네.
아이고, 콩나물 시대를
삼 쓰라니까 이를
이거
칠십, 팔십, 구, 이십원.
밑에 동그라미.
내가 눈이 안 돼.
이, 시월 달은, 아, 십일월 달은 맞았어요.
이십사. 이십오. 요 이십팔 써봐요.
이, 요거, 요거, 요거.
어, 이십팔.
그러고 요거 사.
어, 이 쓰고.
이십사. 여기다 하면 같이. 이십사.
어, 아까 이.
그거는 안 했네, 아직. 요거는 검은 색깔로 해야 되는데.
이. 양주남 써봐.
이하고,
양주남 이름 써봐요.
어, 이하고 사.
양주남. 야.
이하고, 아유, 잘했어요. 이십오. 그 다음 이하고 육, 이십육.
여기 이십오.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이십육.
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오, 여기에. 예. 오 써보세요.
이 글로 몬 쳐가지고
나도 전부 다 빨간 불레로 하면 안 돼.
너가
요거는
생각 그게 그게 나오나?
줄 있잖아.
언제부터 앞으로 이런 거는
아, 그 검은 걸로. 십일 적고.
자, 구 다음에 십일.
요것도, 요거 파랗게 써놓은 거 다 쓰세요.
예. 일짜리 십일을 써봅시다.
아이고, 이름도 잘 쓰네요.
사진 찍을 때네.
십이, 십삼 다음에 십사, 이십삼 다음에는 뭘까요? 어, 이십사 써보세요. 사.
예.
이십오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예쁘게 색칠도 하고 숫자도 십일월 달 달력을 어르신들이 만드셨어요.
응. 응. 야.
어르신들 이거 하신다고 숫자 채우고 요 파란색 해, 파란색 해야 되고 빨간색 해야 되고 한다고 어르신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야.
수고하셨습니다.
야.
지금 어디?
네.
그럼
어르신들 이렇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본인이 와 그러시니?
어,
옆으로 가야지.
음.
됐어요. 이게 잘못된 것 같다.
감사합니다. <laughs>